어제 유입된 스모그가 쉽사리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1월 20일 월요일, 절기 대한인 오늘은 추위 대신 미세먼지가 말썽이네요. 부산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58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까지 치솟았지만 오후 들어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차츰 옅어지고 있어요. 대기는 여전히 메말라 있지만 기온은 비교적 온화하여 큰 추위는 없었어요. 간밤에 설사와 복통으로 고생하다가 아침이 되니 어느 정도 가라앉았지만 여전히 복통은 조금씩 이어지고 있어요. 스스로 여러 가지 일로 피로해서 이런 일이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어요. 피로감을 느끼는 것은 왜 그럴까요? 어쩌면 피곤하다는 것은 어지러운 감각과 복잡한 마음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아닐까요? 우울한 기분을 스스로 없애고 힘없고 무기력함을 극복하는 일에도 에너지가 소모되어요. 어렵고 힘든 일도 이를 잘 극복하고 긍정적으로 살기 위해 나도 모르게 안간힘을 쓰고 있는지도 몰라요. 열심히 살아가려고 일하는 사람이 피로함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지도 몰라요. 몸은 하나인데 여러 가지 일거리가 쉼 없이 밀려들게 되어요. 많은 일을 하게 되는데도 피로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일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거나 건성으로 했을지도 몰라요. 피로를 느끼는 것은 하던 일에 잠깐 멈춤이 필요하다는 신호가 아닐까요? 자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신호를 잘 지키면 안간힘을 쓰지 않아도 되어요. 피로감을 느낄 때는 쉬어가면서 주위 사람을 존중과 품위로 대할 수 있어야 해요. 풍요롭게 성장하기 위하여 사람을 정중하게 대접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하지만 전혀 돈이 들지 않아요. 피로를 느끼지 않고 스스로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무례하게 대하지 않으면 작은 친절만 베풀어도 큰 변화를 만나게 되어요. 자신이 올바르게 성장하는 방법은 사람들의 좋은 면을 발견해서 항상 칭찬할 수 있어야 해요. 공부와 일의 피로를 느끼면서 주저앉고 싶을 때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해요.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 뒤에서 어깨에 손을 얹어줄 수 있는 포근함도 가지고 피곤함을 느껴 지쳐 쓰러질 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해요. 우리는 힘든 피로함을 멀리하면서 다가가고픈 사람이 되어야 해요. 피로하여 힘에 겨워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